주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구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샘가에서는 잠언서를 묵상해 오는데 오늘은 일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 훈계에 착심하라 라는 주제이죠. 지혜자는 훈계에 착심하며 라고 말합니다. 이는 훈계를 마음속에 잘 간직하라는 의미죠. 이전 단락을 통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지혜의 가르침에 집중하라는 의미로 주의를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먼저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아이를 훈계하는 일에 대한 내용이죠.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죠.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하셨습니다. 가르침에 유의하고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임이 중요하죠. 이는 귀 기울임에 몸도 마음도 기울어지기 때문입니다. 자녀를 지혜의 말씀으로 훈계하라는 것은 잠언의 주제인 만큼 거듭 반복되고 있죠. 훈계는 교정을 목적으로 하는 징계가 따릅니다. 십삼 절에는 채찍으로 징계를 말하고 있는데 자녀의 고집이나 불순종에 대해서는 징계로서의 채찍은 효력을 보이죠. 자녀를 훈계할 때의 채찍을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부모의 지혜와 사랑일 것입니다. 징계가 포함된 훈계는 자녀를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게 할 것입니다. 온전한 지혜는 감정에 근거하지 않고 비인격적이지 않죠. 부모가 자녀를 향한 채찍이나 징계는 자녀를 향한 진실된 사랑이며 부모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훈육의 방법이기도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집스럽게 불순종을 거듭할 때마다 하나님은 징계하셨고, 하나님의 징계는 아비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따라서 징계가 필요하다고 판단될 때는 주저하지 말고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녀를 회초리로 때려가면서라도 올바로 키우는 것이 도리어 그 아이의 영혼을 죽음에서 건져내는 길이라 하셨습니다. 채찍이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분노에서라고 여겨질 때는 그 자리에서 멈추는 것이 지혜이죠. 이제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이라는 내용이죠. 십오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하셨습니다. 아들이 지혜롭게 여겨질 때 아비의 마음이 기쁘고 아들의 말이 올바른 말, 정직한 말을 할 때 아비는 그렇게 흐뭇할 수가 없죠. 아비는 자녀의 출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혜롭고 정직하게 사는 것이 기쁨이며 행복이 될 것입니다. 부모를 즐겁게 하는 것을 우리 문화에서는 효라고 하죠. 부모로서 자녀의 세속적인 성공과 출세보다는 자녀의 정직과 지혜로운 인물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며 양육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 자녀들이 부모를 즐겁게 하는 효를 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자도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는 마음을 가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죄로 인한 형통에는 장래가 없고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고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경외심을 가진 자의 삶에는 장래가 있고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분명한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장래와 소망은 현실이 아니죠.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가질 때 정령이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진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마지막 절 십구 절이죠. 내 아들아, 너는 귀담아 잘 듣고 부디 지혜를 얻어서 네 마음을 바르게 가져라 라고 하셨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귀를 기울이는 것으로 몸과 마음이 기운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암송할 성구는 잠언 이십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샘가 가족 여러분, 나는 부모로서 자녀에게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나는 자녀로서 부모의 훈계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사는지, 여호와를 경외함의 약속은 무엇인지, 이 같은 귀한 주제의 말씀을 마음에 헤아리면서 오늘도 복되고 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